본인들이 진짜 주도권일 때, 주도권인데도 우리가 못하는 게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주도권은 다 있어요. 항상 있어요. 근데 그거를 선택을 안 하는 거예요. 그 길로 안 가는 거예요. 인간들이. 주도권은 뭐예요? 왼쪽으로 시간이 왼쪽으로 돌아야 된단 말이에요. 이거는 멈춰진 시간이에요, 사실은요. 자동으로 이렇게 가게 돼 있는데 우리는 이 의지로 내 에고로 오른쪽으로 돌려고 하니까. 그래서 제가 어제부터 톡을 받고, 물론 이제 선생님이 가수를 포기하고 뭐 이렇게 그런 거는 없어요. 근데 가수를 진짜 잘하기 위해서 이 브릿지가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이거를 과정을 잘 섭렵을 해야 돼요. 그게 선생님의 육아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게 나중에 이게 육아가 뜨면은 가수하기도 쉬워져요. 이 가수만 가지고 하려고 그러면 안 되는데 뭔가 끼어가지고 그거에 해소가 되면서 솔루션이 나오면서 이렇게 더불어서 가는 경우가 인생에 있어서는 11, 30, 40, 50, 60, 70%가 그 복합적 요소에 의해서 시너지가 나면서 해결이 되는 그런 국면으로 간단 말이죠. 그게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님이 약국을 하시는데 <laughs> 무슨 유튜브냐 하실 수 있는데 나름대로 생각이 있으실 수 있죠. 제가 아침에 사무실에서 이틀 동안 잤거든요. <laughs> 좀 이상한 여자라. 아니 왜 집 놔두고 사무실에서 자냐고. 근데 예전에는 이제 님이랑 이렇게 자고 그래도 저는 잘 생각을 안 했었거든요, 사실. 근데 지금은 바뀌었어요, 상황이. 이게 바뀌는 게 다반사거든요. 제가 일부러 집을 뺐단 말이죠. 안 그러면 여기서 안 자거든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원래 의도는 여기서 자려고 한 게 아니고 영종도나 마리나에서 자면서 계속 뭔가를 연구하려고 이제 그렇게 한 건데, 이제 여기에 있어야 될 때가 우리 아들 집은 원룸이어가지고 이렇게 그분께서 싫어하셔가지고 <laughs> 옆에 누워 있는 걸 싫어하셔가지고 <laughs> 제가 그냥 뛰쳐나왔어요. 근데 여기가 좋아요, 저는. 뭐 다른 분들도 여기서 한 뭐 작년에 몇 달 기거하시고, <clears throat> 네, 왔다 갔다 하는 그 기간이 시간이 없으니까는 시간이 엄청 많이 남는 거예요. 집에 왔다 갔다 하고 영종도나 마리나까지 하려면 1시간 이상 이렇게 소요가 되는데, 물론 그 시간에 저는 충전을 하죠. 아침에 일어났는데 일찍 일어났죠. 오늘은 여기 호수공원을 한 바퀴 돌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항상 운동을 하는데 러닝이나 이 페달을 밟는데 오늘은 운동을 아니 이게 여기서 잤으니까 한 바퀴 돌면서 떠오른 게 그거예요. 통찰이 된 게. 저는 이게 명확하게 제가 할 일들이 떠오르거든요. 아침에. 아니 아침뿐만이 아니라 항상 그래요. 먹을 거 이런 게 이미지로 거의 90, 99, 90, 100% 확연하게 떠올라요. 그래서 그거를 꼭 해야만 돼요, 저는. 그러니까 꼭 안 할 이유, 못 할 이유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절대로 항상 저는 꼭 우선순위가 정해져요. 이거를 해야 돼, 이걸 먹고 이걸 하고 아주 명확해요. 명료하게 그게 떠오르거든요. 그래서 두말할 여지가 없이 이렇게 돌다 보니까 그러면서 아, 내가 처음으로 이게 시도하는 건데 운동하면 70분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그게 하는 게 70분이 상당한 운동이 될까? 이렇게 봤더니 아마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걸로 때워질 수 있는 그런 건데 돌면서 가치를 만들어내죠. 산책을 하면서 주가를 받으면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낸단 말이죠. 이게 있어야 돼요. 쉼이라는 게 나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데 이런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계속 바쁘게 뭔가를 하면서 남들하고 같이 붙어있기만 하고 그러면은 이게 샘물이 솟는 그게 없어요. 직관의 하수분이 안 나온단 말이에요. 맨날 그거에 묵혀가지고 처음에 세션 할 때는 그래도 이제 조금 이렇게 놓고가 되니까는 결국에는 이제 <clears throat> 자기 변화를 봐가면서 이제 결국에는 이제 내면으로 그거를 제가 세션하다가 당신 오늘 안 되겠어, 다음에 해야 되겠어 한 사람 처음이에요. 오늘 세션 못 하겠어요. 근데 그거 엄청난 의미가 있었던 거 아세요? 그래서 집중력 150을 잡아가지고 한 거잖아요. 집중이 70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모든 거에 대해서 70밖에는 할애를 안 하는 거예요, 자신은. 왜? 두려움 때문에 또 당할까 봐. 예전에도 선생님이 진료하면서 <laughs> 세션하는 거 알았죠. <laughs> 진료하면서 세션하는 거 알지만은 선생님은 그거를 자랑으로 생각할 수 있는, 나는 진료하면서도 세션도 하고 막 이렇게 멀티야. 근데 멀티도 질이 있어. 근데 그날은 완전히 깨이는 그 세션을 하는데 숫자도 많아가지고 하는데 이게 <laughs> 집중을 안 하고 환자에 대한 예의도 아니고 응? 나에 대한, 아니 나는 상관없어요. 근데 본인에 대한 예의가 아니거든요. 나를 이 세션하면서 사람들이 막 각성이 돼야 되거든요. 깊이 팍 들어가서 휴먼 디자인 정보가 안에 팍 꽂혀가지고 내가 다시 만들어지는 이 작업이 세션을 통해서도 가장 잘 되죠, 사실. 근데 그거를 적당히 이게 바리게이트를 치고 한단 말이죠. 다른 사람들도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당신 지금 뭐 하고 계세요? 그러면은, 그리고는 이제 그러면은 각성이 돼가지고 다시 돌아와가지고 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그러니까 근데 제가 안 한다고 그랬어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내일 모레 하자고.
근데 그 사이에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제대로 맞아야 돼요. 맞아야 이게 각성이 되면서 온전한 게임이 70 예상이었는데 그 다음날 그러면서 10년 동안 묵혀 있었던 그게 해결이 돼버린 거잖아요. 그 과정이 있단 말이에요. 그 과정이. 사람들은 당장 뭘 달라고 그래. 근데 이 무의식의 에너지가 풀어지는 그 과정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가장 중요해요. 그게 현존이에요, 사실 과정이. 제가 이거 아침에 이거 한 바퀴 돌았는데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직관을 건져내잖아요. 이 과정이 없으면 답만 하면은 이 머리는 답만 원해요. 결과만 원해요. 근데 몸이 직접 내가 과정을 계속 밟는 게 몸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영종도나 마리나를 갈 때 저는 충전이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 과정을 소중히 하는 거예요. 그 웬만해선 저는 물론 두 가지 할 때도 많아요. 근데 저는 깨인 상태에서 두 가지 일을 하는 거지 적당한 선에서 이게 두 가지 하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웬만할 때 운전할 때는 운전하면서 노래 들으면서 항상 기분이 좋아지거든요. 출발할 때보다 내릴 때. 그리고 운동할 때도 웬만해서는 딴짓 안 하거든요. 음악 들으면서 음악이 제가 좋아하는 그 주파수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온몸을 갖다 세포를 깨이는 활동으로 하고 뭐를 하든지 간에 산책할 때도 주변을 잘 봐요. 가끔 트레이딩하고 카톡하고 그러기는 해도 기본적으로 산책하는데 이 주변에 예의를 다해서 소통을 한단 말이죠. 꽃이 피고 그리고 특히 지나가는 아이들 보면은 저는 항상 거의 인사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려워하는 애들도 많고 이 과정이 삶이에요. 살다잖아, 살다. 근데 결과만 계속 뭔가 만들어내려고 그게 사실 돈이거든요. 뭔가 행위에 대한 결과물이 돈으로 들어오는 건데 돈이 나가는 거는 이거는 뭐예요? 제대로 안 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제대로 안 하고 있으면서 왜 나한테는 돈이 안 오고 돈만 잡으려고 특히 그 돈놀이 하거나 아니면 주식이나 코인 <laughs> 이런 거 하면서 돈이 돈을 벌어오는 그거를 하려고 그러는데 이거 다 에너지거든요, 사실. 제가 어쨌든 어렵다고 하는 시기를 저는 어려워하지 않고 가고 있잖아요. 어려워하지 않고 이렇게 가는 이유가 5년 전부터 쭉 이렇게 그냥 웃으면서 살 수 있는 이유가 저는 과정 중심이거든요. 결과는 항상 그거에 준해서 드러나게 되어 있고 그냥 있는 그대로 자면 잘 때, 쇼핑하면 쇼핑할 때, 얘기할 땐 얘기할 때 거기에 항상 머물러 있다는 거예요. 내 의식이 머물러 있다는 이게 레코딩이 계속 내 주도적으로 되어 가고 있다는 얘기고요. 근데 우리가 차를 탈 때 제가 그게 되게 심했었거든요. 비위가 약해서 토를 많이 했었는데 멀미를 많이 했는데 그런 사람 있잖아요. 자기가 운전할 때는 괜찮은데 남이 운전하는 차를 타면 자기가 주도권을 못 잡았기 때문에 남한테 흔들리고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이게 멀미를 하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아기 가졌을 때 이거 저거 하거든요. 입덧도 그런 거예요. 내 애지만은 내 몸에 침투돼서 이게 이물질이에요. 이거 개어내고 싶은 거예요. 그게 입덧이거든요. 그게 심한 사람은 10달 내내 그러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다 주도적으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이 과정을 밟으면서 주도권을 획득할 수 있어요, 우리가. 그게 몸이 진짜로 가면서 실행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머리로 공부만 해가지고 절대 안 됩니다. 세션을 해서 수치가 올라와도요, 이 과정에 뒤따라가지 않으면은요, 다시 백해요. 물론 옛날처럼은 백하지는 않은데 또 해야 되고 또 해야 되고 왜 그런 저거를 하는 거야. 물론 모르니까 그럴 수 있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거의 없죠. 저야 이제 아라리 진짜 이 삶에서 제 삶을 드러내면서 제가 살아가면서 있는 그대로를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니까는 이제 기복이 없이 이렇게 사는 것 같은데, 그거에다가 과정에다가 제가 그 포스팅 밑에다가 듄2에 얘기를 실었잖아요. 적군의 승리도 보이지만은 적군 사이에 우리가 가야만 되는 좁은 길의 승리도 보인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이 틈새 시장을 보기 위해서는 저는 항상 그 새로운 발상이 틈새거든요. 근데 이거는 기존의 것들 사이에서 피어나는 그거예요. 음과 음과 음 사이에 그 놀라운 그 음향이 있는 것처럼 여기에서 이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걸 하려면은 그러면 그것만 나와라 하면 그게 나와요? 안 나와요. 절대로. 두 개의 이 그 기존의 틀이 보여야만이 거기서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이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틈새라는 거는 제가 코인하고 뭐 부동산하고 틈새를 활용해가지고 이렇게 한다거나 그런 일들이 이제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주도권으로 내가 다 해왔던 건데, 그러니까 내가 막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이 있을 때 안 나올 때도 있어요. 나한테는 아직 필요하지 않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그렇고 있다가 어느 날은 그게 또 막 일어나요. 가끔 셀프 세션을 한다거나 그러면은 기가 막히게 그런 것들이 맞아 떨어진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게 지금 최고조로 와 있어요.